마치 가상현실에 어, 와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봤었고요. 예, 오른쪽 화석 관찰은 어, 에이알 투명한 화면 바닥을 인식하고 이제 위에 화석들을 올려서 이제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들었던 컨텐츠입니다. 근데 유니티로 제작할 때는 다양한 기능들을 적용하고 뭐 이미지 트래킹이나 영상 트래킹도 다 가능한데 문제는 이제 코딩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제 코딩 없이 그런 에이알 컨텐츠를 만드는 방법이 이 HALO 에이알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저희 반에서 이렇게 수업에서 활용한 장면인데 디지털 컨텐츠를 실제 세계와 연결해서 이제 누구나 증가현실로 창작할 수 있는 무료 모바일 앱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유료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앱을 다운로드하지 않아도 바로 에이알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제 업데이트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결제를 해서 유료 버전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반에서는 아이들이 문제를 찾아서 푸는 수업을 했었고요. 네, 제가 잠시만요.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 종이에 메생이 캐릭터가 그려진 종이에 HALO 에이알 앱을 실행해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HALO 에이알을 어, 실행을 하고, 잠시만요. 음. 음. 네, HALO 에이알 앱을 실행하면 이렇게 화면이 보이는데요. 스캔을 누르면 어, 이렇게 매생이를 이제 인식해서 제가 넣어놓은 게 오피스 네이버 폼이랑 이렇게 이미지, 이미지 보이는 거, 그리고 동영상을 넣어 놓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스캔 버튼을 누르면 제가 가까이 갔을 때, 멀리 있다가 이제 가까이 갔을 때 제가 오버레이 시켜놓은 이 링크랑 이미지 그리고 동영상이 보여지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링크는 클릭하면은 네이버 폼으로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구글 폼이나 네이버 폼을 작성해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네. 동영상은 무한 재생으로 해놓을 수도 있고 한번 재생, 한 번만 재생되게 할 수도 있고 설정은 네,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앱을 만들고 싶어 하신다고 하셔서 근데 이게 만드시고자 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그럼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앱스토어에서 HALO 에이알이라고 검색해 주시고요. 네, 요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사용법만 익히시면 한 십 초 만에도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앱이라서요. 이렇게 인식시키면 동영상, 이미지, 링크, 텍스트 같은 것들을 오버레이 시켜서 네, 쓰리디 모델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설치가 되셨으면 네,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앱에서 이제 Create를 선택하시고 이미지 overlay, 비디오 overlay, 텍스트 overlay, 쓰리디 모델, 오디오 오버레이 중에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먼저 이미지 오버레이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이미지를 선택하셔서 촬영을 하시면 네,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네, 이 네모 칸 안에 들어있는 이 이미지를 인식하도록 하고 싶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완료됐으면 오른쪽 하단에 크롭 버튼을 누르시고 그리고 take photo는 직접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이 overlay 되도록 하겠다. 그리고 upload photo는 자신이 갖고 있는 사진 중에 업로드해서 그 이미지가 overlay 되도록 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지 유알엘을 가져와서 from 유알엘을 선택하면 이미지 유알엘을 가져와서 그 이미지를 overlay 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기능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러면 upload photo로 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하면 이렇게 이 이미지가 overlay 되도록 하겠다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요거는 프로, 프로 버전에 있는 건데 오른쪽에 이제 flip 사십오 도, 이제 flip 구십 도라는 거는 이게 이 이미지가 보여질 때 사십오 도 각도로 해서 좀 더 입체적으로 보여지겠다. 그리고 구십 도로 이게 아까 동영상이 약간 구십 도로 보여졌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미지도 구십 도 각도로 세워서 볼 수 있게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이걸 선택하지 않으면 그냥 평면 위에 그냥 겹쳐지듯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실게요. 제가 평면으로 그냥 했을 때, 네, 요 이제 화면이 나오는데 위에 name은 이 컨텐츠의 이름이고요. 그래서 이름을 메생으로 할게요. 그리고 컬렉션은 어, 이거 하나뿐만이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넣어서 하나의 컬렉션을 만든다고 보면 되는데요. 아이들이 다양한 이미지들을 찾으러 다닐 때 하나의 컨, 컬렉션 안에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넣어서 그 컨텐츠를 비출 때마다 overlay된 이미지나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컬렉션 옆에 더하기 버튼은 이제 컬렉션을 생성하는 건데요. 여기서 컬렉션 이름을 정해주고 한글이나 영어 둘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description이라고 해서 이 컨, 컬렉션에 대한 설명 그리고 링크인데 이런 거는 작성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밑에 이제 private는 어, 남들한테 공유하지 않을 컨텐츠를 뜻하고요. unlisted는 이 큐알코드나 링크가 있는 사람만 볼 수 있도록 약간 어, 유튜브로 따지면 일부 공개 같은 기능입니다. 그리고 public은 검색해서도 나올 수 있게 하는 기능이고요. 그럼 unlisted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하셨으면 우측 상단에 done을 누르시면 되고요. 마지막 save 누르시면 끝입니다.
네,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스, 스캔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방금 어, 아, 이거는 제가 만들어 놓은 거랑 겹쳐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이 매생이 그림을 이거 저희 이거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만든 것을 확인하려면 프로필에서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수정도 가능합니다. 연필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트리거를 수정할 수 있고 오버레이 이미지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스캔을 눌러보면 네, 네, 이렇게 이미지가 안 보이다가 가까이 가면은 오버레이된 이미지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네, 이건 동영상이나 링크도 이런 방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 버전 같은 경우는 혹시 이 매생이 프린트를 해 놓으신 분이 있다면 제가 큐알코드를 보여드리는 것을 한번 인식시켜 주시면 앱 다운로드 없이 제가 만든 방금 만들었던 그 오버레이가 매생이를 비췄을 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큐알코드를 찍어서 이제 확인, 아까 이 종이 위에다가 비춰보시면 제가 만든 것을 똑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HALO AR 때문에 찍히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아, 네? 안 되나요? 인식이 안 되나요?
인식은 되는데 iOS 십오 이상 필요하대요.
헐. 아, 삼성 갤럭시로는 <laughs> 되는데. 아, 안 되는구나.
아, 갤럭시로 해볼게요.
아, 갤럭시 됩니다.
네, 아이패드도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프로 기능 같은 경우는 보니까 매달 결제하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한 달에 만 오천 원 정도 하고 취소는 언제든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와 이제 무료 버전의 차이점은 아까처럼 큐알코드를 공유했을 때 앱을 다운로드를 해야 이걸 볼 수 있게 하느냐, 그리고 앱을 다운로드 하지 않고도 이게 사용해보기를 통해서 바로 에이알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게 하거나, 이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여기까지 했는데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실까요?
아까 큐알코드를 들어가면 앱이 없어도 실행이 된다고 했잖아요.
네.
다시 한 번만.
어, 이 큐알코드를 인식하면은, 어, 제가 어떻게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근데 큐알 찍으니까 앱 설치 이 화면이 뜨는데. 아, 제 걸로 하- 해보니까.
아, 설치 안 했을 때요?
네. 설치하라고 뜨는 거 아니에요, 혹시?
사용해보기가 뜨지 않나요? 제 남편 폰으로 하니까 사용해보기가 뜨던데.
아, 설치 연- 이렇게 사용해 보기가 있네요.
아, 제가,
아, 네.
아, 그래요?
사용해보기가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앱 설치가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해봐요.
네, 제가 한번 이거 삭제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 돼요, 돼요. 어.
아, 되나요? 네네.
아, 돼요, 돼요.
네네. <laughs> 네. 그래서 만약에 이걸 활용해서 에이알 보물찾기를 한다면 어, 첫 번째 방법은 활동지를 가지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문제가 담긴 이미지 같은 것들이 뜨게 만들어서 그 문제를 맞게 풀어서 그 종이 활동지를 제출하게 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는 아까처럼 링크를 바로 연결시켜서 답을 입력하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세 번째 방법은 이미지가 이제 오버레이 된 이미지가 보였을 때 그걸 캡처해서 그걸 뭐 제시하거나 캡처한 것들을 모아오거나 모아서 보내거나 뭐 이렇게 해서 인증을 받거나 뭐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정말 간단하죠. <laughs> 어, 키링에서도 돼요. 와, 신기하네. 네, 얘가 인식 범위가 생각보다 네, 넓은 것 같아서 인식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업데이트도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네, 사용해 볼 만한 앱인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또 있으시면.
그러니까 이게 앱만 있으면 엄청 쉽네요. 그 눌러서 설문, 설문 들어가서 자기 정보 입력하고 답을 입력할 수도 있고,
네, 그렇게 할 수 있고.
만약에 뭐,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어, 유튜브 링, 유튜브 동영상을 바로 검색해서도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음, 여기서 이제 유튜브를, 동영상 같은 경우 유튜브를 선택하면 여기서 어, 불국사 한번 쳐볼게요. 네, 요게 떠오르게 하고 싶다. Select video 하면은 여기 위에 이제 영상이 네, 뜨고요. 그럼 얘를 이제 각도를 사십오 도로 세워서 보, 보게 하고 싶다 하면은 요거를 선택하고, 그리고 loop video는 반복 재생이거든요. 요거 그리고 audio only는 소리만 들리게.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아, 이미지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랑 뭐 이미지 링크를 뭐 한꺼번에 이렇게 뜨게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보면 거나 아, 아까 거구나. 아까 거 네, 삭제하고 이게 중복이 돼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이랑 동영상 재생이 왜 안 되지? 동영상이랑 이 이미지가 같이 보여지게 됩니다. 동영상 재생이 원래
어, 저, 저렇게, 저렇게 하면 어디, 거기 가서 우리 메생이 표시를 찍어서 뭔가 영상으로 문제를 듣고 밑에 나오는 구글 링크에 들어가서 뭔가 제출하고 이런 식으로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네요.
네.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꼭 이미지라고 해서 이런 평면 이미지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커브로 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컵 위에도 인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면이 아니라 이제 사물 같은 것도 인식을 하니까 주변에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거를 만들어 놓은 걸 사람들이 찾아서 문제를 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오.
근데 프로 같은 경우 동영상, 아, 프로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면 Supported Overlay Type이라고 해서 이제 지원되는 오버레이 타입이 있는데 유튜브가 지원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인스턴트 에이알이 이제 앱 다운로드 없이 바로 볼 수 있는 에이알인데 예, 프로 버전만 가능하고, 근데 이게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안 되고 업로드, uploaded video나 이제 recorded video, 그러니까 녹화된 거나 업로드된 비디오는 가능하고요. 백 메가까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냥 짧은 영상 하나 해서 올려도 되겠네요. 음.
네네. 그리고 뭐 여기에 구글 드라이브는 서, supported가 지원된다고 돼 있는데, 네, 뭐 유튜브는 안 된다고 해서 다른 방법으로 해서 뭐 동영상을 볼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 한번 해보니 이해가 된다. 음.
근데 별로 어렵지 않죠. <laughs>
여러분, 우리 그 최소영 선생님께서는 지금 방금 애, 앱을 활용한 에이알 프로그램 외에도 유니티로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에이알 앱도 만드실 수 있으세요. 어,
아, 네.
그걸 가르, 가르쳐 달라 했더니 가르쳐 주는 시간보다 그냥 뭐 만들지 말해주면 자기가 만든 게 더 빠르다고.
아, <laughs>
어, 역시.
아, 유니티는 <laughs> 코, 코딩을 해야 되니까. 네. 이것도 쓸만하지 않나요?
알겠습니다. 아, 엄청 쓸만한데. 어, 이거는 학생 수업도 엄청 쉽게 할 수 있겠는데?
네, 공개 수업 때나 뭐 선, 어, 연구교사 수업 때 뭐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 좀 남들이 보기에는 좀 새롭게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오 분 뒤에 선생님이 부장회에 가셔야 돼서, 어, 저희 연수가, 연수 아니라 이제 번개 형식인 거니까, 오늘 선생님들 이제 헬- HALO 에이알 앱을 한번 시간 나실 때 한번 하나씩 눌러보시고 유튜브 검색하시면 쉽게 학생들 수업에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거 활용하면 우리 나, 아, 나중에 간단한 이벤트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충분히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어, 이제 사 분 남았네요. 네. 최 선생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너무 두서없이 급하게 하느라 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단톡방에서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우리 강사님이 말씀해 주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형곡초도 제 앞에서 한 팔십 명 앉아서 게임 대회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네.
아,
정신이 없네요.
재밌겠네요.
지금 교장선생님 한탄하면서 가셨어요.
<laughs> 음, <laughs>
공부는 안 하는데. 그러면 이 녹화된 내용은 제가 비공개로 뭐 다른 안, 보- 안 오신 분들에게도 한번 링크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될까요?
어, 너무, 너무 대충 했는데? <laughs>
아니요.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다음에 만나면 한번 해보고 만나면 좀 더 많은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연수 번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신장호 쌤, 장훈이 오늘 멋, 멋있는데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옷이 멋있네.
수고하셨습니다.
정신을 <laughs> 생각으로.
생각하고 얘기해. 사진인 줄.
이게 저 가볼게요.